진해성은 트로트 가수이자 살림하는 남자들의 주인공이다. 그의 성공의 이야기는 그의 노래와 같이 감동적이며 힘에 찬 이야기로 그의 성공 영상이 최근에 공개되었다. 진해성은 트로트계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재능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의 성공은 그의 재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고난과 시련으로 가득했다. 그는 두 형제의 상실을 겪었고 그의 부모님은 매일 암과 싸우는 고난을 당하면서 그의 가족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다. 이러한 고통은 많은 사람들을 압도할 수 있지만 그의 어머니는 그에게 끊임없는 격려와 사랑을 주었다. 진해성은 그의 어려움을 트로트 가수로서의 꿈을 이루는데 큰 힘으로 바꾸었다. 그의 성공 영상에서 진해성은 과거의 어려움과 도전에 대해 감동적으로 말한다. 그의 이야기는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이지만 그의 끈기와 결의를 보여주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준다. 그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무대 위에서 보는 그의 창조적인 외관 뒤에 숨어있는 그의 강인함과 눈물을 느낄 수 있었다. 그의 과거를 들은 사람들은 그의 상실감과 고난에 대한 인내와 용기를 경의하며 그는 그들의 마음속에서 긍정적이고 감동적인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그의 음악과 그가 들려주는 트로트 곡들은 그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삶의 기쁨과 의미를 찾는 데 큰 힘이 되었다. 그의 곡들은 그의 가족과 사랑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주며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감을 준다. 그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는 특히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든다. 그의 어머니의 강력하고 결단력 있는 모습, 그리고 그의 어머니가 매일 암과 싸우면서도 그를 위해 희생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러한 이야기는 그의 성공 이야기에 더욱 깊은 의미를 부여하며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의 고난과 시련을 겪은 과거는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이끌어내며 그의 이야기는 그의 개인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용기와 희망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한다. 진해성의 이야기는 그의 노래와 같이 감동적이고 희망차다. 그의 성공은 그의 재능과 끈기, 그리고 그의 어려움을 이겨내는데 도움을 준 그의 가족에게 큰 공이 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음을 보여주며 우리의 삶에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준다.